오늘은 오십 대 이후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정부에서 지원하는 오십 일자리 사업과 혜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은퇴 후 재취업이나 새로운 분야에서 다시 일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정부가 제공하는 다양한 일자리 지원 사업과 그 혜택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프로그램은 고용노동부의 신중년 적합 직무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오십 대와 육십 대가 재취업할 수 있도록 전문 기술과 직무 교육을 제공하고 적합한 일자리를 연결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신중년 적합 직무는 돌봄 서비스, 사회적 기업, 교육 분야 등 다양한 직종에서 수요가 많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용노동부 워크넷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 후 일정 기간의 교육과정을 거쳐 관련 분야에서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오십 플러스 재단에서 제공하는 일자리 사업입니다. 오십 플러스 재단은 서울시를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오십 대와 육십 대를 위한 맞춤형 일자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업으로는 사회공헌 일자리와 경력형 일자리가 있습니다. 사회공헌 일자리는 은퇴 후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지역사회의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공공기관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경력형 일자리는 이전 경력을 활용해 새로운 직업으로 전환하거나 비슷한 분야에서 다시 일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교육 분야에서 강의 활동을 하거나 사회복지사로 경력을 이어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공공근로 사업입니다. 공공근로 사업은 단기적으로 일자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안정적인 수입을 제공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지역자치단체와 협력하여 다양한 공공사업에 참여할 수 있으며 주로 행정지원, 환경정비, 문화시설 관리 같은 분야에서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이 사업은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 일할 수 있어 임시적인 소득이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으며 소득 기준과 연령에 따라 참여 자격이 결정됩니다. 네 번째로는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일자리입니다. 사회적 기업은 지역사회에 기여하면서도 수익을 창출하는 비영리 사업 형태로 오십 대 이후 경력을 쌓기 좋은 일자리 중 하나입니다. 이 분야에서는 돌봄 서비스, 환경보호, 지역 공동체 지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협동조합은 특정 목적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함께 사업을 운영하는 형태로 오십 대 이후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입니다. 특히 농업, 문화예술, 교육 분야에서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창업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정부는 오십 대 이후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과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제공하는 창업교육과 자금 지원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창업 컨설팅과 초기 자금 지원을 통해 소규모 창업을 시작할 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창업 준비 과정에서 전문가의 조언을 받고 시장 분석과 마케팅 전략도 함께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령자 친화기업과 연계한 일자리도 있습니다.
고령자 친화 기업은 오십 대와 육십 대를 고용하는 데 특화된 기업으로 경험과 경력을 살릴 수 있는 다양한 직종에서 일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대표적인 직종으로는 생산관리, 고객 상담, 서비스 분야 등이 있으며 비교적 유연한 근무 시간과 안정적인 환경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용노동부와 지역 일자리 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정부 지원 오십 일자리 사업은 오십 대 이후 새로운 도전과 안정적인 수입을 위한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인의 상황과 경력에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해 적극적으로 도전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앞으로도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